무심코 먹었던 달걀이 치매를 걸리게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계란을 드시다 보면 목이 퍽퍽해 꼭 시원한 음료나 따뜻한 차와 같이 먹게 되는데요. 우리가 자주 먹는 음료 중에서도 는 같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완전 건강식품 달걀. 잘 알고 먹지 않으면 우리 몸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달걀을 잘 알고 드실 수 있도록 달걀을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하는 것들과 효능, 그리고 제대로 먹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지식 저장소 건강뱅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달걀을 먹을 때 어떤 걸 주의해야 할까요? 첫 번째, 약 복용입니다. 염증 때문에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달걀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바로 달걀의 풍부한 단백질 때문입니다. 몸에 염증이 발생하였을 땐 단백질 섭취에 더욱 주의를 가하셔야 하는데요. 단백질은 인체에 필요한 세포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 중 하나로 염증 바이러스의 세포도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염증이 발생했을 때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염증 바이러스의 증식을 도와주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눈에 다래끼 같은 염증이 생겼을 때 주의사항으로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삼가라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달걀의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단백질로 달걀과 함께 약을 드실 경우 위장에 부담이 가해져 약 효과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또 달걀의 아비딘 성분과 비타민의 비오틴 성분이 만나게 되면 약 흡수 감소 효능이 발생하여 약 효과를 더욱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달걀을 드시고 난 후에 약을 복용하시는 행위는 당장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두유, 녹차, 홍차와 함께 먹지 않기입니다. 계란을 드시다 보면 목이 퍽퍽해 꼭 시원한 음료나 따뜻한 차와 같이 먹게 되는데요. 우리가 자주 먹는 음료 중에서도 두유, 녹차와 홍차는 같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유의 원료인 콩에는 단백질 소화 효소인 트립신을 억제하는 물질이 들어있어 달걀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콩이나 콩물과 함께 드시는 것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 녹차와 홍차에는 탄닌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탄닌산이 단백질과 만나 합성하면 장의 연동운동을 느려지게 하고 장내 환경을 악화시켜 변비가 생기게 되는데요. 그중 가장 주의하셔야 하는 이유는 탄닌산과 단백질이 만나 합성하게 되면 유독물질과 발암물질의 인체 흡수 가능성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두유, 녹차, 홍차와 계란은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 해당 음료들을 드시려면 계란 섭취 후 한 시간 정도 후에 드시길 권유드립니다. 세 번째, 밀가루 먹지 않기입니다. 밀가루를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지는데요. 바로 이 당독소가 뇌세포를 공격하여 치매나 뇌인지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뿐 아니라 밀가루를 섭취하면 쉽게 지방이 되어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몸의 염증을 더 많이 유발하고 암, 당뇨와 같은 각종 질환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데요. 이와 반대로 달걀에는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매우 탁월한 효과가 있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세포 보호막을 만들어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두 식품은 반대의 특징을 가지는데요. 보통은 면이나 빵 등에 밀가루와 함께 달걀이 함께 사용됩니다. 이는 달걀이 밀가루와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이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 달걀을 많이 섭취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면과 빵이기 때문에 해당 음식을 드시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면과 빵에 달걀이 들어간다고 해서 좋은 음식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니 안심하거나 합리화하지 말고 암과 치매와 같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도록 밀가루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주의하셔야 하는 점들을 알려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주의할 점이 있지만 의사들이 완전식품이라고 강력 추천하는 계란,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계란의 효능 첫 번째, 좋은 단백질을 제공하여 뼈 건강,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인 고단백식품으로 알려진 계란은 한 개당 칠 그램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성인 단백질 하루 권장량의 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양입니다. 단순히 단백질의 양이 많은 것이 아닌 바로 좋은 단백질이 많다는 것인데요. 즉, 우리의 체내에서 소화 흡수율이 굉장히 높은 단백질이라는 의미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단백질 소화 흡수율 판정에서 거의 최고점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흡수율이 좋은 단백질이 계란 속에 들어있습니다. 이 양질의 단백질은 우리의 몸에서 면역 담당 세포의 생성과 성숙에 관여하는 비타민 비 식스의 활성을 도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또 달걀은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는 식품 중 하나인데요. 비타민 D는 우리의 뼈 건강과 일상생활을 위해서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별도로 영양제를 챙겨가며 비타민 D를 섭취하시고자 할 텐데요. 비타민 D는 식품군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영양소인데 달걀에는 한 개당 사십 유닛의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달걀을 매일 일정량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효능 두 번째, 치매를 비롯한 뇌 건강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계란에는 아세틸콜린, 콜린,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아세틸콜린은 대표적인 신경전달 물질이고 콜린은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레시틴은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합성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이 성분들은 모두 뇌신경 전달에 큰 관여를 하여 우리의 기억력과 집중력을 강화시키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미국 영양학회지에 실린 한 연구 논문에 의하면 콜린의 섭취량이 많을수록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지고 인지능력이 향상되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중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혈중 지질 농도를 개선시켜 콜레스테롤 농도를 조절하는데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혈액 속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분해하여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과거 달걀이 콜레스테롤이 높아 좋지 않다는 오명은 벗어나고 되려 적정량의 달걀 섭취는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농도를 적절히 유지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관련 연구 논문인 한국가금학회지에 실린 오십여 년간의 계란과 콜레스테롤 연관성 연구를 조사한 결과로는 식이로 섭취된 콜레스테롤은 혈액 콜레스테롤 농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효능 세 번째, 탈모와 피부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계란에는 비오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비오틴은 수용성 비타민 B의 종류 중 하나로 포도당과 지방산 합성에 관여하고 아미노산으로부터 에너지를 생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를테면 비오틴은 모발, 피부, 손톱, 발톱을 구성하는 단백질인 케라틴이 유지되는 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때문에 이 비오틴이 결핍이 될 경우 탈모나 피부질환이 생길 수 있지만 계란을 적절히 섭취하게 되면 비오틴이 충분히 흡수되어 탈모나 피부암 같은 피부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럼 이런 좋은 효능이 가득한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냉장 보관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달걀 껍질에는 식중독균인 살모넬라라는 균이 간헐적으로 있을 수 있는데 이 균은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쉽게 번식하기 때문에 달걀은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또 이 살모넬라균을 만진 손으로 요리를 하게 되면 손을 통해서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요리 직전 달걀을 닦고 달걀을 만진 손도 세척한 후에 요리를 해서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 달걀은 반드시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중독균의 감염을 방지할 뿐 아니라 비오틴의 흡수력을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계란의 흰자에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아비딘이 비오틴과 결합하면 비오틴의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때문에 계란에 열을 가하여 아비딘의 구조를 변형시켜 비오틴의 흡수력을 높여야 하는 것인데요. 이때 계란의 수용성 비타민들은 과한 열을 지속적으로 받으면 파괴되어 버리므로 적절한 열로 조리하여 반숙 정도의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계란을 가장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약을 복용하는 중에는 달걀을 섭취하지 마세요. 두 번째, 두유, 홍차, 녹차는 달걀과 함께 드시지 마세요. 세 번째, 빵과 면처럼 밀가루와 달걀이 함께 들어있는 식품은 드시지 마세요. 네, 달걀은 뼈 건강, 면역력 증진, 치매 예방, 뇌 건강, 콜레스테롤 유지, 탈모와 피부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이 외에도 달걀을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해당 내용을 메모하셔서 건강한 식단을 만드실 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알려드린 유익한 건강정보가 여러분의 귀중한 건강자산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